안녕하세요. 먹방꽁여사입니다. 오늘은 혁신을 시작하다 솔리티의 얼굴인식 스마트도어락 제품 사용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배우 박성웅님이 모델로 하는 스마트도어락 업체 솔리티에서 새롭게 개발한 3D 얼굴인식 도어락 제품이에요. 솔리티의 얼굴인식 스마트도어락 제품을 주문하면 설치 기사님이 오셔서 제품을 설치해주고 제품 사용 방법도 설명해 주셔요. 비밀번호 지문인식이 아닌 얼굴인식을 통해서 문이 열린다니 너무 신기해요. 온 가족이 안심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도어락 제품. 제품 사용 방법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얼굴 인식을 해야 해요. 얼굴 인식 등록 방법은 실내 측에 등록 버튼을 누릅니다. 실외측 숫자 5 버튼을 입력합니다. 샵 버튼을 입력한 후에 카메라를 정면으로 응시합니다. 이때 도어락과 얼굴의 거리를 45cm 이상 1m 이하로 유지하고 얼굴이 등록될 때까지 기다리면 끝! 궁금한 건 못 참아! 안면인식 도어락 정말 안전한 건지 사진 도용 또는 동영상 도용으로 문이 열리는 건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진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렇게 됐어요. 일단 안 열리고요. 이번에는 동영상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안 열려요. 그리고 이제 다시 얼굴 이렇게 벗고서 한번 해볼게요. 오, 짜잔!
우리 가족의 얼굴이 키가 된다. 놀랄 만큼 똑똑한 얼굴인식 도어락 지금 만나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